세상과 벗하지 말라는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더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는 우리 2021년을 맞이하는 주의 큰 백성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2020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우리가 100점짜리 인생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았다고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에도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2020년을 깊은 마음으로 주님을 얼마나 가까이 하였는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살았는가, 이모저모를 우리는 기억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름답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해 2021년을 맞이하는 이 밤을 통하여 우리는 이제 지난해의 복사판이 아닌 또 지난해의 그 닮은 꼴이 아닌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는 더 좋은 환경과 형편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간청해야 될 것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가 기도하는 통성기도 시간에 새해를 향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기 바랍니다. 2020년은 감사한 해로 보내고 2021년은 우리 모두가 기대와 소망이 가득 찬 새해의 아침이 되고 새해의 한 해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과 벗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 세상과 벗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벗되게 또 세상과 벗되게 하는 마귀에 대적하고 하나님에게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우리는 겸손과 성결의 자세로 가까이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성이 지난 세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우리는 예수를 믿었다는 것이 그 무엇보다 최고의 가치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살아가는 인생을 예수님의 색깔로 우리가 다 염색을 시킨다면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염색되었을 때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이 송구 영신 예배라는 해마다 대부분이 교회가 12월 31일 자정에 새해를 맞이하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송구 영신 예배라고 합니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는 뜻입니다. 송구 영신 예배는 우리나라는 1887년 12월 31일 자정에 새문안교회와 정동감리교회가 연합해서 드린 것이 최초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러한 특별한 예배를 통해서 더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이런 예배를 통해서 지나간 한 해를 또 보낼 한 해를 우리는 잘 내가 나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교 초창기의 교인들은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서 한 해를 내가 보내면서 내 자신이 믿음 생활을 어떻게 내가 하였는가 이런 것을 많이 회개했다고 해요. 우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새로운 신앙다짐을 하고 그 신앙다짐에 따라서 우리는 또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송구 영신 예배를 기점으로 더 새로워지고 더 강한 믿음으로 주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바랍니다. 마지막 가는 2020년 한 해를 인생의 100점짜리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빵점도 아닌 것입니다. 그 나름대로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잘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새해는 온 마음과 정성으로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아름답고 거룩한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때 지난해의 복사판이 아닌 새 삶을 받는 거죠. 이제 거기서는 우리는 좋은 형편이 되고 좋은 환경이 되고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다 하는 그런 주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께 구하여야 돼요. 우리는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로 간구로 하나님께 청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새해가 기대와 희망찬 세월에 우리가 원하고 구함을 채워주고 또 그 세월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으로 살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세상과 벗하는 자는 스스로 원수된다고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그 겸손하고 성결한 자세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것이 꼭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늘 내 속에 거하고 나는 하나님 속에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 보다시피 교만한 자를 물리치라고 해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성결한 그 자세로 교만한 자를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교만은 절대로 성도로서는 있어서 안 될 일입니다. 또 하나님께 인정받는 새해가 될 걸로 믿습니다.
아멘.
교만이라는 것은 내 자신이 나를 높이는 행위, 또 타인을 무시하는 것, 이런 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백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는 첫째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인간의 마음은 교만하게 하고 또 인간의 마음을 교만하게 이 마귀가 우리를 흔들고 힘들고 넘어지게 만들어요. 그것을 물리치고 대적할 줄 알아야 돼요. 둘째로 손이나 내 마음을 모든 행한 일을 깨끗하게 성결하게 씻어야 돼요. 그 씻는 자가 둘째로 하나님이 인정받는 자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인정받는 자고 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자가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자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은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께 순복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겸손한 삶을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도 즐거운 일이고 대단한 일이에요. 그러나 천지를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것은 얼마나 축복인지 알 수 없어요. 크나큰 축복입니다. 큰 영광인 것입니다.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속죄와 생명을 얻는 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적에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평의 관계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속죄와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부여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다시 말한다면 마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세상의 풍류와 구습을 쫓지 않고 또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기고 살 때 그것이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방해하는 요소가 있어요. 그 방해하는 요소들은 우리가 냉정하게 청산하고 그 방해하는 요소의 마귀들을 우리는 다 대적해야 돼요.
아멘.
우리는 마귀가 우리를 조절하고 또 우리를 관계할 때 거기에 졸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를 이겨야 돼요. 어떻게 이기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교회 가는 일을 방해한다면 그 방해하는 요소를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는 꼭 제거하는 주의 민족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으로 교회 가려고 잘 생각했는데 교회 갈 시간이 되면은 마귀가 어떤 핑계나 환경을 만들어서 교회 예배에 참석치 못하게 해요. 그것이 바로 마귀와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그 일을 우리는 이겨야 돼요. 형식적이고 인성적이고 얽매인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새해는 우리는 더 기쁨과 웃음으로, 우리는 즐거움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예배에 참석하고 주의 큰 백성이 되기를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또 그러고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심을 주면서 특권을 하나 주셨어요. 사람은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동물이에요. 다른 동물은 웃지 않아요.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늘 기쁘게 웃으라고 우리에게 웃음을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사물보다 어떤 모든 것보다 인간에게 웃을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오늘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하여 늘 하나님에게 잘 웃고 기뻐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웃음이 참 좋은 것이죠. 성경에서도 웃음은 아름다운 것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이 웃음이 참 좋은 건데 우리 잘 생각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왜? 때와 장소에 맞지 않는 웃음을 웃을 때 난감한 입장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때와 장소에 맞지 않는 그러한 웃음은 상대방을 불쾌하게 할 수 있어요. 또 성경은 웃음을 여러 가지로 표현해 놨지만은 우리는 이런 악의 웃음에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천박한 웃음과 남을 비웃는 웃음, 또 자기 만족으로 거만한 웃음이 있어요. 남을 홀리기 위한 웃음도 있어요. 이런 악의 웃음을 멀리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향기롭게 우리를 보고 웃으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향기로 우리는 웃는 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이 예를 든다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웃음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웃음을 웃었어요. 성경에 보시면은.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책망당하게 됐죠. 책망을 당한 거예요. 우리는 인간만이 소유한 특별한 이 웃음을 그 동기가 순수하지 않거나 또 가시적인 웃음을 갖고 웃을 때는 역효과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오늘 방금 거기 말씀에도 하나님이 웃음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놨어요. 그 웃음대로 우리는 꼭 기억하고 그 웃음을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향기로운 웃음을 웃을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새해는 하나님이 주시는 향기로운 웃음으로 놀랍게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볼 적에 크게 놀랍게 웃어야 될 것입니다. 기쁨의 웃음을 웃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새해는 우리는 지난해를 답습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즐거움과 기쁨이 연속되고 지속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원드리고 또 무병장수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에게 무탈함과 평안함이 함께 할지어다 하는 고백의 기도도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동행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 평안과 무탈함을 더하여 주기를 간구하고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겸손할 때에 하나님을 우리를 높여주신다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큰 백성 되기를 힘쓰면서 다가오는 새해는 즐거움과 웃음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경외하는 마음의 관계로, 또 부부관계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부모와 자식 간에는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는 자녀의 관계로, 또 자녀는 우리가 잘 양육하고 육성하는 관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또 이웃과 세상과의 관계는 우리는 빛과 소금의 관계가 되어야 될 것이며, 나 자신과 신앙의 관계는 믿음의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순종과 복종하는 관계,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관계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은 큰 백성으로 우리 믿음의 관계는 성령 충만한 관계가 되어야 돼요. 내 생각과 비전의 관계는 소망과 믿음, 사랑의 관계로 이루어져야 될 걸로 봅니다. 서로 존경하고 서로 도와주면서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해 2020년을 디딤돌 삼아 새로운 마음과 새 소망과 새 기쁨을 함께 가지고 하나님께 달려가는 믿음의 큰 백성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대표기도 드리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간을 통하여 감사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의 마음 깊숙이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을 통하여 변화되는 또 새로워지는 우리가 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의 삶에서 날마다 날마다 기뻐 뛰며 즐거운 삶에 복을 내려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구하나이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 우리의 간구와 간청을 들어주사 이 세상에서 형통한 삶으로 지속되고 유지되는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